킹제임스 성경 말라기 1장. 말라기를 통하여 이스라엘에게 주신 주의 말씀의 엄중한 부담이라. 나는 너희를 사랑해 왔노라. 주가 말하노라. 그럼에도 너희는 말하기를 당신께서 어떤 점에서 저희를 사랑하셨나이까 하는도다. 에서는 야곱의 형제가 아니었느냐? 주가 말하노라. 그럼에도 내가 야곱을 사랑하였고 내가 에서는 증오하였으며 광야의 용들을 위하여 그의 산들과 그의 상속지를 황폐하게 하였도다. 이에 반해 에돔은 말하기를 우리가 빈궁하게 되었으나 우리는 귀환하여 황량한 곳들을 세우겠노라 하는도다. 만군의 주가 이같이 말하노라. 저들은 세울 것이나 나는 무너뜨리겠노라. 그런즉 그들은 저들을 사악함의 경계요 주께서 그들을 대적하여 영원토록 격분하시는 백성이라 부르리라. 그리하여 너희 두 눈이 목격할 것이요 너희가 말하기를 주께서 이스라엘 경계에서부터 드높여지시리이다 하리라. 아들은 자기 아버지를, 종은 자기 주인을 공경하는도다. 그렇다면 내가 아버지일진데 나에 대한 공경은 어디 있느냐? 또 내가 주인일진데 나에 대한 두려움은 어디 있느냐? 오, 나의 이름을 멸시하는 제사장들아, 만군의 주가 너희에게 이같이 말하노라. 그런데도 너희는 말하기를 어떤 점에서 저희가 당신의 이름을 멸시하였나이까 하는도다. 너희는 오염된 빵을 나의 제단 위에 바치는도다. 그런데도 너희는 말하기를 어떤 점에서 저희가 당신을 오염시켰나이까 하는도다. 너희가 말하기를 주의 식탁은 업신여길 만하도다 하는 점이라. 그리고 만일 너희가 눈먼 것을 희생 제물로 바친다면 그것이 악하지 아니하냐? 또 만일 너희가 절뚝거리는 것과 병든 것을 바친다면 그것이 악하지 아니하냐? 지금 그것을 너의 총독에게 바쳐보라. 그가 너를 기뻐하거나 너를 외모로 받아들이겠느냐? 만군의 주가 말하노라. 그런즉 이제 내가 너희에게 간구하노니 그분께서 너희에게 은혜로우시도록 하나님께 간청하라. 이것이 너희의 방식대로 있어 왔노라. 그가 너희의 외모들을 보겠느냐? 만군의 주가 말하노라. 거기 바로 너희 가운데서 괜히 문들을 닫으려 하는 자는 누구냐?
또한 너희는 괜히 나의 제단 위에 불을 붙이지도 말라. 내가 너희를 기뻐하지 아니하노라. 만군의 주가 말하노라. 나는 너희 손에서 하나의 봉헌물도 기꺼이 받아들이지 아니하겠노라. 이는 해 뜨는 곳부터 해 지는 곳까지 이방인들 가운데서 바로 나의 이름이 위대하게 될 것이요, 모든 곳마다 나의 이름의 향과 순수한 제물이 바쳐질 것이기 때문이라. 이는 나의 이름이 이교도들 가운데서 위대해질 것이기 때문이라. 만군의 주가 말하노라. 그러나 너희가 말하기를 주의 식탁은 오염되었도다. 그곳의 열매, 곧 그분의 음식은 업신여길 만하도다 함으로써 너희는 그것을 욕되게 하였노라. 너희가 또한 말하기를 보라, 그것이 얼마나 지치게 하는가 하며 너희는 그것에 코웃음을 쳤도다. 만군의 주가 말하노라. 그러면서 너희는 찢긴 것과 절뚝거리는 것과 병든 것을 가져왔도다. 너희가 이와 같이 제물을 가져왔도다. 내가 너희 손에서 이것을 기꺼이 받아들여야겠느냐? 주가 말하노라. 그러나 자기 양떼 가운데 수컷이 있는데도 서원한 뒤에 부패한 것을 주께 희생 제물로 바치는 자, 바로 그 속이는 자는 저주받기를 바라노라. 이는 내가 위대한 왕이요 나의 이름이 이교도들 가운데서 무시무시하기 때문이라. 만군의 주가 말하노라. 말라기 2장. 5. 너희 제사장들아, 그런즉 이제 이 명령은 너희를 위한 것이라. 만일 너희가 들으려 하지 아니하고 혹 너희가 그것을 마음에 두고자 하지 아니하여 나의 이름의 영광을 돌리지 아니하는 경우, 만군의 주가 말하노라. 나는 심지어 너희에게 저주를 보내겠으니 나는 너희의 복들을 저주하겠노라. 진정 내가 이미 그것들을 저주하였노라. 이는 너희가 그것을 마음에 두지 아니하기 때문이라. 보라, 내가 너희 씨를 썩혀서 똥을 너희 얼굴 위에 펴 바르겠으니 곧 너희의 엄숙한 명절들의 똥이라. 그런 다음에는 누군가가 너희를 그 똥과 함께 제거하리라. 그리하면 너희는 내가 너희에게 이 명령을 보냈다는 것을 알게 되리니 나의 언약이 레위와 함께 있게 하려 함이라. 만군의 주가 말하노라. 나의 언약은 생명과 화평에 관한 것으로서 레위와 함께 있었도다. 그리고 그가 나를 두려워하고 나의 이름 앞에서 무서워하였던 그 두려움으로 인하여 나는 그에게 그것들을 주었노라. 그의 입안에는 진리의 법이 있었고 그의 입술 안에서는 죄악이 발견되지 아니하였도다.
그는 화평과 공평 안에서 나와 동행하였고 많은 이들을 죄악으로부터 돌이켰도다. 이는 제사장의 입술은 지식을 지켜야 하고 그들은 제사장의 입에서 율법을 찾아야 하기 때문이라. 이는 그가 만군의 주의 전령이기 때문이라. 그러나 너희가 그 길에서 떠났도다. 너희는 많은 이들이 율법에 걸려 넘어지도록 야기시켰도다. 너희는 레위의 언약을 부패시켰도다. 만군의 주가 말하노라. 그러므로 너희가 나의 길들을 지키지 아니하였고 오히려 율법에 있어서 편파적이었던 대로 나 또한 너희를 모든 백성들 앞에서 업신여길 만하고 천하게 만들었노라. 우리 모두에게는 유일하신 아버지가 계시지 아니하냐? 유일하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창조하지 아니하셨느냐? 어찌하여 우리가 우리 조상들의 언약을 욕되게 함으로써 모두 저마다 자기 형제를 대적하여 배신하느냐? 유다는 배신하였고 이스라엘과 예루살렘에서는 가증함이 벌어졌도다. 이는 유다가 자기가 사랑하던 주의 거룩하심을 욕되게 하였고 한 타국 신의 딸과 혼인하였기 때문이라. 주가 이런 일을 행하는 그 사람과 그 스승과 그 학자를 야곱의 장막들에서 끊어버리리니 만군의 주께 제물을 바치는 자도 그러하리라. 그리고 너희는 눈물들과 울음과 부르짖음으로 주의 제단을 덮으면서도 다시 이런 일을 행하였나니 더 이상 그가 봉헌물을 유념하지 아니하고 그것을 너희 손에서 선한 뜻으로 받아들이지 아니할 정도가 되었도다. 그럼에도 너희는 말하기를 어떤 이유이니이까 하는도다. 이는 주가 너와 너의 젊은 시절의 아내 사이의 증인인 까닭이니 너는 너의 아내에 대하여 배신하였도다. 여전히 그녀는 너의 벗이요 너의 언약의 아내로다. 그리고 그가 영의 여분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가 하나로 만들지 아니하였느냐? 그런즉 어찌하여 하나더냐? 이는 그가 경건한 씨를 찾고자 함이라. 그러므로 너희 영을 주의하라. 그리하여 아무도 자기 젊은 시절의 아내를 대적하여 배신하지 말지어다. 이는 이스라엘의 하나님인 주가 말하기 때문이니 그는 아내를 버리는 행위를 증오하노라. 이는 누군가가 자기 의복으로 폭력을 덮어 버리기 때문이라. 만군의 주가 말하노라.
그러므로 너희의 영을 주의하여 너희는 배신하지 말라. 너희는 너희의 말들로 주를 지치게 하였도다. 그럼에도 너희가 말하기를 어떤 점에서 저희가 그분을 지치게 하였나이까 하는도다. 너희가 말하기를 악을 행하는 모든 자마다 주의 목전에서 선하니 그분께서 그들을 크게 즐거워하시는도다 하거나 하나님의 공의가 어디 있느냐 할 때 그리하였도다. 말라기 3장. 보라, 내가 나의 전령을 보내겠으니 그가 나의 앞에서 그 길을 예비하리라. 그리고 너희가 찾는 주가 갑작스럽게 자신의 성전으로 오리니 바로 너희가 크게 즐거워하는 언약의 전령이로다. 보라, 그가 오리라. 만군의 주가 말하노라. 그러나 그가 오는 날에 누가 건재할 수 있으랴? 또 그가 모습을 드러내는 때에 누가 서겠느냐? 이는 그가 정제사의 불 같고 세탁공들의 비누와 같기 때문이라. 그런즉 그가 마치 은의 정제사이자 정화하는 자같이 앉아 있을 것이니 그는 레위의 아들들을 순수하게 하고 그들을 금과 은같이 정하게 하리라. 이는 그들로 하여금 주께의 안에서 제물을 바치게 하려 함이라. 그때 유다와 예루살렘의 봉헌물이 옛날들과 같이 이전 해들과 같이 주께 기쁨이 되리라. 그런즉 내가 심판하기 위해 너희에게 가까이 이르겠노라. 그리하여 나는 신속한 증인이 되어 마법사들을 대적하고 간음하는 자들을 대적하며 거짓 맹세하는 자들을 대적하겠고 또한 품꾼을 그의 품삯으로 압제하며 과부와 아버지 없는 자를 압제하고 타국인을 그의 권리에서 제쳐두는 자들과 나를 두려워하지 아니하는 자들을 대적하겠노라. 만군의 주가 말하노라. 이는 내가 주요 나는 변경하지 않기 때문이라. 그러므로 너희 야곱의 아들들은 소멸되지 아니하느니라. 심지어 너희 조상들의 날들부터 너희는 나의 법령들을 떠나 버렸고 그것들을 지키지 아니하였도다. 나에게로 되돌아오라. 그리하면 내가 너희에게로 되돌아가겠노라. 만군의 주가 말하노라. 그러나 너희는 말하기를 어떤 점에서 저희가 되돌아가야 하나이까 하였도다. 사람이 하나님께 강도 짓을 하겠느냐? 그럼에도 너희는 나에게 강도 짓을 하였도다.
그러나 너희는 말하기를 어떤 점에서 우리가 당신께 강도 짓을 하였나이까 하는도다. 십일조들과 제물들에 있어서 그러하도다. 너희가 저주로 저주를 받았도다. 이는 너희, 곧 이 민족 전체가 나에게 강도 짓을 하였기 때문이라. 만군의 주가 말하노라. 너희는 모든 십일조들을 저장고로 들여서 나의 집에 음식이 있게 하라. 그리하여 이제 이것으로 내가 너희에게 하늘의 창문들을 열어 그것을 받을 충분한 공간이 없을 만큼 너희에게 복을 쏟아붓지 않는지 나를 입증해보라. 그리고 너희를 위하여 나는 집어삼키는 자를 꾸짖겠노라. 그리하면 그는 너희 토양의 열매들을 멸하지 못하리라. 또한 너희 포도나무가 때가 이르기 전에 그녀의 열매를 밭에 떨구지도 아니하리라. 만군의 주가 말하노라. 그리하여 모든 민족들이 너희를 복된 자들이라고 부르리라. 이는 너희가 큰 즐거움의 지역이 될 것이기 때문이라. 만군의 주가 말하노라. 너희의 말들은 나를 대적하여 완강하였도다. 주가 말하노라. 그럼에도 너희가 말하기를 저희가 당신을 거슬러 무슨 말을 그리 많이 하였나이까 하는도다. 너희가 이같이 말하였도다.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헛되도다. 그런즉 우리가 그분의 법령을 지킨 것과 우리가 만군의 주 앞에서 애곡함으로 살아갔던 것이 무슨 유익이 있느냐? 또한 지금 우리는 교만한 자들을 행복하다고 칭하는도다. 진정 사악함을 조장하는 자들이 세워지나니 진정 하나님을 시험하는 자들까지도 구출받는도다. 그때 주를 두려워한 자들이 빈번히 서로 말하였도다. 그런즉 주가 경청하였고 그것을 들었으니 주를 두려워한 자들과 그의 이름을 생각한 자들을 위하여 기억의 책 한 권이 그의 앞에서 기록되었도다. 그런즉 내가 나의 보석 장식들을 만드는 그날에 그들은 나의 것이 되리니 만군의 주가 말하노라. 그리하여 나는 마치 남자가 자신을 섬기는 자신의 친아들을 아끼듯이 그들을 아끼겠노라. 그때 너희가 되돌아올 것이요 의로운 자와 사악한 자 사이에서 분별하고 하나님을 섬기는 자와 그를 섬기지 아니하는 자 사이에서 분별하리라. 말라기 4장. 보라, 이는 그날이 오기 때문이니 곧 화덕같이 불탈 날이라. 그런즉 모든 교만한 자들, 진정 사악하게 행하는 모든 자들이 그루터기가 되리라. 그리하여 다가오는 그날이 그들을 태워 버리리라. 만군의 주가 말하노라. 이로써 그날이 그들을 뿌리조차 가지조차 남기지 아니하리라.
그러나 나의 이름을 두려워하는 너희에게 의의 태양이 그의 날개들 안에 치유를 가지고 떠오르리라. 그리하면 너희가 밖으로 나가서 외양간의 송아지들같이 자라나리라. 그리고 너희가 사악한 자들을 짓밟으리라. 이는 내가 이 일을 행하는 날에 그들이 너희 발바닥 아래에서 재들이 될 것이기 때문이라. 만군의 주가 말하노라. 너희는 나의 종 모세의 율법을 그 규례들과 공의로운 법규들과 더불어 기억하라. 그 율법은 온 이스라엘을 위하여 내가 호렙에서 그에게 명령한 것이라. 보라, 주의 위대하고 무시무시한 날이 오기 전에 내가 예언자 엘리야를 너희에게 보내겠노라. 그리하면 그가 아버지들의 마음을 자식들에게로, 자식들의 마음을 그들의 아버지들에게로 돌이키리니, 이는 내가 와서 땅을 저주로 치지 않게 하려 함이라.